자, 발목을 먼저 앞으로 굽히고, 자, 그 상태면 어떻습니까? 발목을 굽히는 순간에 무릎이 같이 굽혀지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허리를 숙이는데 둥글게 앞으로 숙여줍니다. 시선은 정면을 보고, 자, 무릎을 손을 이렇게 안쪽으로 잡아주는데 이거는 팔꿈치를 같이 굽혀서 상체도 같이 굽히기 위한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자세를 취했을 때 체중은 전반적으로 발바닥의 중심에 오게 됩니다. 자, 옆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서 발목을 먼저 굽히시고, 자, 무릎이 굽혀지죠? 거기에서 자, 무릎을 그대로 잡아주는데 등을 굽힐 때 이런 식으로 둥글게 해서 발바닥 중간에 체중이 실리게, 바로 이 자세. 팔을 내려도 그 자세죠. 자, 이렇게 앞에 왔을 때도 이 자세, 항상 그 상태. 이 상태가 바로 기본 자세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기본 자세에서 밀기 자세를 하게 되는데요. 자, 밀기 자세를 하실 땐 일단 앞으로 먼저 몇 발짝 걸어가면서 탄력을 붙이시고 그 상태에서 발을 십일자를 만들고 기본 자세를 만듭니다. 아까 했었죠? 자, 그 기본 자세를 만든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강하게 밀어내게 되는데, 이렇게 미는 순간에는 머리부터 엉덩이까지는 절대 움직이지 않습니다. 고정된 상태에서 미는 다리만 쭉 뻗어주는 거죠. 반대쪽 다리는 아까 최, 최초에 무릎을 굽히고 있던 바로 그 자세를 그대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자, 직접 한번 동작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에 배울 동작은 암스윙 동작입니다. 팔을 휘두르는 동작이죠. 자, 암스윙 하실 때 먼저 기본 자세를 취해 주십니다. 기본 자세에서 양손을 이렇게 무릎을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래쪽으로 늘어뜨려서 종아리 쪽에 위치하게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앞에 있는 손은 엄지손가락이 똑바로 서게 해서 얼굴 앞에 가운데 위치합니다. 자, 그리고 뒤로 드는 손은 뒤로 들어주는데 사선 방향으로 머리보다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은 보시다시피 바닥을 향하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내리고 다시 또 올려서 반대쪽, 다시 내리고 다시 반대쪽, 내리고 반대쪽. 자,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이 암스윙 동작을 발 동작과 함께 연결을 하는데요. 자, 처음엔 이 동작을 연결을 바로 같이 팔을 들면서 미는 게 아니라 팔을 먼저 들어놓고 그 다음에 발을 밀고 이런 식으로 구분 동작으로 해서 먼저 그 방향에 대한 감을 익히는 거죠. 자, 동작 보시겠습니다. 자, 준비. 자, 이 상태에서 팔을 들고 그 다음 밀고 가져오고 내리고 팔을 들고 밀고 가져오고 내리고 팔 먼저 들고 그 다음 밀고 가져오고.
오른손에 오른발, 그리고 왼손에 왼발. 자, 이런 것에 대한 감각이 익혀졌다고 하면 그때는 이제 미는 동작을 팔 동작과 같이 연결을 해서 하는 거죠. 팔을 들면서 동시에 밀어주고 그 다음에 가져오고 내리고, 팔을 들면서 동시에 밀어주고 가져오고 내리고. 자, 이런 식으로 동작을 반복하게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종아리를 잡으시고, 자, 들면서 밀고 내리고, 들면서 밀고 내리고, 들면서 밀고 내리고. 천천히 출발하고, 자, 그 상태에서 종아리를 잡습니다. 자, 그리고 팔을 들면서 동시에 밀어주고 내리고, 동시에 밀고 내리고, 동시에 밀고 내리고, 동시에 밀고 내리고, 밀고 내리고. 좋습니다. 자, 팔을 들면서 미는 동작이 어느 정도 익숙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리커버리란 동작을 하게 됩니다. 리커버리란 동작은 밀어낸 발을 다시 가져와서 다음 동작을 준비한 동작인데요. 단순히 옆으로 가져온 게 아니라 뒤쪽 방향으로 가져와서 다음 순간에 앞으로 강하게 또 보내주기 위한 이런 동작입니다. 자, 그래서 처음엔 발을 옆으로 밀고 뒤에다 찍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 동작 일단 한번 보시죠. 처음에 출발하시고, 자, 잡은 상태에서 출발합니다. 자, 밀고 찍고 놓고, 밀고 찍고 놓고, 밀고 찍고 놓고, 밀고 찍고 놓고, 밀고 찍고 놓고. 출발하고, 자, 거기에서 종아리 잡고, 자, 옆으로 밀고 뒤에 찍고 그 다음 놓고, 밀고 뒤에 찍고 놓고. 자, 이때 찍을 때 무릎이 종아리 뒤에, 밀고 무릎이 종아리 뒤에, 밀고 찍고 놓고, 밀고 찍고 놓고. 또 밀고 찍는 동작이 익숙해지고 나면 이제 밀고 찍고 좀 더 길게 가져가는, 한 발로 길게 가져가는 이런 동작을 연습하셔야 되는데요. 자, 일단 이걸 갖다가 처음부터 바로 밀고 길게 가져간다, 이게 좀 어렵거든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발을 뒤에 끌고 오래 가는 연습을 먼저 해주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한번 이 동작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어느 정도 탄력을 붙이시고, 자, 앞으로 가는 상태에서 팔을 벌리고, 자, 이렇게 발을 뒤로 빼는데 무릎을 종아리 뒤에 감춘다는 느낌으로 다시 내려놓고, 자, 무릎을 종아리 뒤에 감춘다는 느낌으로 뒷발을 똑바로 세워주셔야 됩니다. 지금처럼. 자, 이렇게. 자, 보였죠? 자, 일단 앞쪽 방향으로 탄력을 어느 정도 붙이십니다. 자, 이런 식으로 탄력을 붙이고, 자, 거기에서 팔을 벌리고, 자, 그 다음 발을 뒤에 찍어서 하나, 둘, 셋, 삼 초 버티시는데, 이때 발을 찍었을 땐 발을 똑바로 세우고 무릎은 종아리 뒤에 감춘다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발은 뒤에 똑바로 세우고 무릎은 종아리 뒤에 감춘다는 느낌으로 삼 초 이렇게 버텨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동작을 연결을 해서 팔 들면서 강하게 밀어내고 뒤에 찍고 놓고 이 동작을 연결을 하시는데 뒤에 찍는 시간을 조금 더 길게 가져간다고 말씀드렸죠. 대략적으로 뒤에서 일 점 오 초, 일 초, 일 점 오 초 정도를 갖다 뒤에서 머무르면 됩니다. 자, 이 동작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탄력 붙이고, 자, 그 상태에서 종아리 잡고, 자, 하나, 둘, 셋, 놓고, 하나, 둘, 셋, 내려놓고, 하나, 둘, 셋, 내려놓고, 하나, 둘, 셋. 자, 그 상태에서 준비. 하나, 둘, 셋, 놓고, 하나, 뒷발 똑바로 세우고, 놓고, 밀고, 끌고, 놓고, 밀고, 끌고, 놓고. 어느 정도 이런 구분 동작으로 하는 게 가능하다고 하면 이제는 동작을 연결을 하는 거죠. 자, 뭐냐면 이런 얘기입니다. 강하게 밀어내고 찍은 다음에 발을 내려놓고 나서 미는 게 아니라 밀고 찍고 가까이 놓으면서 동시에 밀어주는 거죠. 찍고 놓으면서 동시에 밀어주는 거죠. 발을 놓는 타이밍과 옆으로 밀어내는 타이밍을 거의 동시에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서 발이 리커버리한 발이 뒤에서부터 앞쪽으로 강하게 밀고 나가는 느낌, 이런 느낌을 살려주는 겁니다. 자, 연결 동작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준비. 자, 밀고 가져온 상태에서 내려놓으면서 바로 미는 겁니다. 이렇게 놓으면서 동시에 밀어주고 내려놓으면서 동시에 밀어주는 거죠. 자, 준비 상태에서 밀고 가져오고 내려놓으면서 동시에 밀어주고 팔이 동시에 내려가면서 팔을 한 번에 휘둘러 줍니다. 동시에 팔을 한 번에 휘두르면서 내려놓고 한 번에 밀고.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